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무당하림입니다.
2021년도 신축년 맞이해서 점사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여기 이제 소띠 이번에 신축년 운세 2021년 운세 봐드릴게요. 25살 정축생들 같은 경우는 올 한 해 조금 힘든 한 해가 될 수도 있어요. 방황도 많이 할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취업, 이제 진로 고민이 조금 많으실 건데, 상반기에 뜨는 결과물이 좀 나오지를 않고 하반기 들어서야지만 좀 결과물이 조금 나오시고 방향 전환을 좀 할 수 있다라는 분들도 좀 많아요. 그 다음에 어차피 상반기 때에는 이렇게 해외 나가셔야 될 분들도 아마 문이 안 열릴 거고요. 하반기 지나서 내년 바라봐야지 좀 될 거니까 좀 답답한 한 해가 되는 거는 맞습니다. 을축생 37살 이제 되신 분들은 삼재에 또 해운년에 또 성주운도 들어요. 근데 이제 이분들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는 건강에 조금 신호가 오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삼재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조금 조상이나 나가는 이제 해운년에 좀 내가 정성을 조금 들이셔야 할 분들이 많아요. 왜냐하면 이분들이 소띠분들이 한 2, 3년 전부터 좀 안 좋으셨다, 그거를 조금 어느 정도는 거치신 분도 있고, 작년에 정말 안 좋으셨던 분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문서의 변동 이동도 있으시고 가족들 간에 조금 불화도 조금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부모 일신이 조금 편찮으라 하시고 가족 어르신들 중에 좀 내가 삼재라는 것은 내가 직접적으로 타격을 안 입지만 내 근처에 있으신 분들이 가족분들에서 신호탄이 올 수도 있으니까요. 이거는 조금 상담을 하실 때 좀 진중하게 하셔야 되고, 어떻게 보면 37살 을축생 분들은 신축년에 굉장히 신중하게 넘어가야 될 해운년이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성주에서 운이 들어오는데 나의 삼재하고 나의 햇머리에, 소띠 햇머리에 부딪혀서 공방수도 많이 날 수도 있고 이별수도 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심해서 신축년 때 조금 점사를 꼼꼼히 보신 다음에 정성을 들여야 될 것 같으면 얼른 정성을 들이시는 게 또 맞습니다. 그 다음에 49살 계축생 이분들은 아홉수의 삼재에 좀 힘든 한 해가 될 수 있는데요. 이미 공방수가 나 있으신 분들은 다시 화합하는 해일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좀 반대로 공방수가 안 날고 잘 사신 분들은 주말 부부라도 해서 넘어가야 되는 수준이고, 직장에서 변도이동, 그 다음에 집문서라도 내 터전에서 다른 터전으로 옮겨가는 게 좀 보이시거든요. 그래서 상반기 때보다는 하반기 때가 더 좋고요. 운이. 그 다음에 상반기 때는 조금 답답하고 직장에서 불화가 있을 수 있는데요. 이거를 조금 고비를 조금 넘으시면 여름자락 지나고 나면 조금 한풀 꺾이는 게 조금 보이시니까 신년운세 칠 때 조금 그런 거를 조금 꼼꼼하게 보시고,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여성질환, 갑상선, 유방, 자궁 이쪽을 조금 돋아보시는 게 좀 좋고요. 61 신축년 되신 분들은 이분들은 욕심이 참 많으신 분 중에 하나예요. 왜냐하면 부지런하고 내가 젊었을 때 고생을 조금 많이 해서 자수성가라는 분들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일복이 되게 많으신 분들도 하나야. 근데 이분들이 이제 지난 거는 다 소용이 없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처음에 삼재 시작하셨을 때 그때는 2018년도에는 그래도 내가 금전으로도 희락을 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복삼재였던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. 그리고 문서에도 조금 인연을 지으라고 그랬고, 예를 들자면 빚이 있었던 분들은 빚을 조금 탕감하건 어쨌든 그런 해운년이 됐고, 경자년 같은 경우는 이분들이 좀 깔아앉는 해운년이긴 해요. 근데 1년 12달을 지났을 때 분명히 나한테 이득이 되는 한 해였기도 해요. 곰곰이 따져보면 근데 본인이 만족을 못 하시는 거야. 왜냐하면 내 욕심이 많은 띠 중에 나이를 25, 27, 40, 49, 61, 61가 제일 그렇습니다. 신축년에는 조금 몸에 신호가 올 수 있고요. 병원에도 가실 수 있고, 아니면 내 배우자나 아니면 내 어머니 존존이나 내 친인척 중에 곡소리가 분명히 나시고, 그 다음에 사돈네 팔촌이라도 상문지기를 조금 입고 가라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이 61 성주가 발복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나 햇머리에 내가 61 미역국을 좀 먹지 말으셔야 되는 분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소소하게 61각을 좀 넘어가시고 오히려 안택고사를 잘 지내고 나면 알도리가 조금 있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시지 말라. 그 다음에 이제 73세 이 기축생 되신 분들은 고생을 정말 많이 하셨거든요. 띠 중에 하나야. 정말 고생 많이 하신 분 중에 하나고, 그 다음에 이제 인간 풍파, 무슨 풍파, 신의 풍파, 금전 풍파를 맞고 사신 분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이제 신축년이 되셔서 내가 조금 답답증이 조금 오실 수 있어요. 왜냐면 자식들 중에 혹시라도 내가 나이가 먹어서 내가 아프면 차라리 나은데 자식들 중에 잔사고가 나는 자식들이 좀 많아. 오히려 자식들이 나를 대신해서 병원에 갈 일이 있거나 나를 대신해서 아프기도 하고 나를 대신해서 돈이 나가야 되는 수준. 자식 때문에 돈이 나가라 그러거든. 그래서 꼼 이렇게 쌈짓돈이라 그러죠. 이 목돈이 나가야 되는 해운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60, 73세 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 건강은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아요. 근데 오히려 내 주변에서 건강 신호가 오는 게 많으니 내 이제 가화만사성이니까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남자 어르신들 분들이 이런 소가리를 조금 하시는 해운년이 있어서 내 고집이 하늘로 치솟는다 그래. 그래서 나를 조금 내려놓고 움직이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. 어쨌든 이제 소띠분들 있잖아요. 신축년에는 쉽지 않은 해운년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힘 얻어서 조금 홍수매기, 삼재매기, 그 다음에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조용하게 지내시는 게 어떻게 보면 맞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무당하림 선생님 신년운세 잘 맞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